젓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봐봐요. 겁나 맛있겠지? 이거 만들어서 드셔봐봐. 바지락이 부들부들하고 땡초 안 남고 싶은 게 매콤하면서 맛있네요. 이제 이제 김에다가 또 한번 또 싸서 먹어봐야지. 밥을 한 볼터기 먹고. 그래. 이것이 진정한 밥도둑이야. 응? 젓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뭔 말인지 알지? 안녕하세요, 아따아줌마예요. 오늘은 바지락젓을 준비했어요. 바지락이 완전 식품이라 간하게도 그렇게 좋다 하네. 그리고 우리 저 눈 밑에 한 번씩 다다다다 떨 때 있잖아. 그래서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런다 하네. 근데 이 바지락이가 계란에 다섯 배가 들어있다요. 그러니까 바지락 많이 드셔. 그리고 피부에도 엄청 좋다 그래. 자주 해 먹어봐요. 재료 소개할게요. 바지락젓의 재료로는 깐 바지락을 삼백 그램 준비했는데 바지락은 까져 있으니까 깨끗이 씻으셔야 돼. 그래가지고 물기를 쭉 빼놓으셔. 그리고 고춧가루 세 큰술, 멸치액 두 큰술, 매실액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생강가루 이분의 일 큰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쪽파 세 개 썰어놨고요. 홍고추, 청고추 한 개씩 썰어놨어요. 이제 무쳐볼게요. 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뺀 바지락을 여기다 넣고, 이제 또 아따 아줌마에 때려넣기 신곡 나왔어. 다 때려넣으면 돼. 자, 멸치액젓, 매실, 다진 마늘, 설탕 한 큰술 넣고, 생강가루 넣고, 자, 이제 고춧가루를 솔솔 뭉치지 않게 뿌려주면서 넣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잔파 썰어 놓은 거, 그 다음에 고추 썰어 놓은 거 넣고, 이제 한번 이제 간 보셔갖고 간이 조금 싱거우시면 소금 조금 넣으셔. 이제 참기름 넣고 이렇게 묻혀줬어. 이제 내가 간을 한번 봐볼게.
음, 맛있네. 어머, 오늘은 금방 끝나버렸네. 자, 이쁜 그릇 한번 담아볼게요. 아따 아줌마의 바지락 젓갈이 완성됐습니다. 요 바지락이 요 젓갈 담아놓은 거 짠 거 그것이 아니고 생 바지락이기 때문에 요 안 짜고 더 맛있어. 이렇게 젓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봐봐요. 겁나 맛있겠지? 요 만들어서 드셔봐봐. 바지락이 부들부들하고 땡초 한 납 싶은 게 매콤하면서 맛있네요. 이제 이제 김에다가 또 한번 또 싸서 먹어봐야지. 밥을 한 볼터기 먹고. 그래. 이것이 진정한 밥도둑이야. 응? 젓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맛있는 거, 저 바지락이 효능에 대해서 내가 열심히 오늘 가르쳐줬지. 그러니까 잊어먹지 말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야어. 아따 아줌마였습니다.